30년 넘은 아파트 반셀프로 리모델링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기는 리모델링 한 지 3년쯤 되는 한샘 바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한샘 싱크, 요거 빼고는 다 멀쩡하지 않죠. 한샘바스의 정말 치명적인 단점을 발견했기 때문에 이렇게 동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바닥이 색이 너무 이상해가지고 와, 바닥은 뭐 타일로 해야 되나? 처음엔 이게 한샘바스인지 뭐 휴플레이트인지 휴 뭐 플로어인지도 몰랐어요. 이걸 보고 무슨 이런 화장실 다 있지? 싶어서 냄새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건 도대체 어떤 화장실인가 조사를 하다 보니까 한샘바스라는 걸 알게 됐습니다. 보세요. 타일 매지가 없어서 그런지 이제 이 플로어 바닥에 있는 물들이 이렇게 가쪽으로 흘러나와가지고 곰팡이를 형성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모서리 마다마다 이렇게 곰팡이가 다 있어요. 모서리 마다마다 전부 다 곰팡이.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모서리마다 곰팡이가 없는 부분이 없습니다. 변기도 마찬가지고요. 바닥 한번 볼게요. 여기는 주인 세대가 4개월 동안 살지 않은 그런 현장입니다. 4개월 동안 사용하지 않은 휴플레이트 및 휴플레이트, 휴플로어 바닥 아닙니다. 물기 진짜 많죠? 이게 본드로 칠해져 있다고 하지만 물기 때문에 본드 역할을 못하고 있었나 봐요. 이게 한번 물이 줄줄 새기 시작하면 계속 샜겠죠? 이 진짜 골치 아픈 이 냄새의 주 원인이 이거였겠죠. 이렇게 색깔이 변할 정도로 이렇게 됐다면 얼만큼 오랫동안 물이 바닥 밑으로 흘렀는지 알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건 3년 되는 현장입니다. 자, 여기도 볼게요. 본드가 기능을 하지 못합니다. 자, 여기도 보이시나요? 자, 여기도 다 물입니다. 보이시죠? 다. 자, 그렇습니다. 자, 이런 현장에서 느낀 게 다음번에는 이 한샘바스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 생각하게 됐습니다. 아, 참고로 요쪽 여기 뭐지? 세면대 곰팡이와 액세서리들 부식된 상태, 부식 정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샘. 여기는 샤워하는 곳인데요. 부식이 많죠. 3년 됐다고 믿기 어렵습니다.
이게 물이 계속적으로 없어지지 않으니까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건 다 갈아야겠죠. 보시면은 상태가 이렇습니다. 쓸 수 없겠죠? 한샘바스는 뭐 3년마다 한 번씩 갈아야 되나? 이렇습니다. 이렇게 액세서리들이 상하는 걸 보니 이걸 어떤 걸로 이 화장실 현장을 어떻게 리모델링 해야 될까, 다 뜯어야 되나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판넬에도 이렇게 따라가지고 곰팡이가 올라오고 있었습니다. 자, 요거 참고하시고 앞으로 휴 판넬, 휴플로어 하시는 분들 많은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